가장 큰, 최대, 가능한 한 많은.
그러니까 우리말 귀담아 들어. 만약 시키는 대로 안 하면 알지?
너희들 지금 협박하는 거지? 뭘 많이 갖고 오라고 시키는 거냐?
오, 수학 공부하고 있었는데.
이런 건 최대 공약수를 구하는 문제에 자주 나온다고 가르쳐 주던데요. 정말이에요?
그랬구나. 이것도 최소 공약수를 이용하는 단서란다.
이런 문제도 최대 공약수를 이용하는군요.
이제 실전이다. 다음 시험지에서 최소 공배수를 구하라는 단서를 찾아봐.
동시에 출발, 처음으로 다시 등도 최소 공배수를 이용한다고 했어요.
빈틈없이 붙여서 정사각형을 만드는 문제도 최소 공배수를 이용하면 되고요.
가장 작은, 이런 표현은 최소 공배수를 이용하라는 뜻이죠.